볼리비아에서 칠레에 넘어갑니다. 7시 버스 타러 가고 있고 정류장이고요. 저거 우리 버스인 것 같아. 가레마 아타카마 가보자고. 3시간 달렸나? 2시간 반 달렸는데 화장실 가러 내려준 것 같아. 춥네 생각보다. Hola. Toilet? Dos. 다 돈을 받는구만. Gracias. 아, 티슈 티슈. 병이구만. 줄 보소. 아이고야. 한 1시간 걸리겠는데?
피난민들 피난 가는 거.
그런 것 같은데? 이제 출국 수속했고 입국 수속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짐을 일일이 다 까뒤집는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오래 걸리네요. 아타카마 사막에 도착했습니다. 아타카마 사막이 아니고 아타카마 사막이 있는 산페드로 아타카마라는 곳이고 이렇게 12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지금 숙소가 좀 여행거리랑 좀 멀어서 심카드랑 환전이랑 싹 다 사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. 고산에서 있다 내려와서 그런가 되게 편해요. 숨도 편하고 위궤양도 속이 좀 편하고 허리도 좀 편한 느낌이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내일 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좋네. 멀다기보다는 걸어서 10, 뭐 8분인데 체감이 좀 많이 저기 변두리로 가는 느낌이라. 아, 오늘 오는 버스에서 우연히 같이 갔던 그 어머니 뻘 되시는 그 선생님이랑 한국 여성분들 좀 만나서 재밌게 얘기하면서 왔습니다. 남미는 일정이 너무 빡세요. 아마 지금 유튜브 편집도 멕시코에서 멈춰 있고 손을 못 대고 있어서 아마 한국 돌아가서 하지 않을까, 이 비디오도. 그렇습니다. 뭐 이따가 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키고 아니면은 내일 저기 투어할 때 한 번 더 키던가 해야겠어. 동네 이렇습니다. 분위기가 아타카마야 그냥. 물가가 칠레가 제일 비쌉니다. 남미 나라 중에 그렇다고 합니다. 제일 부유한 나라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는데 부유하대요. 남미 사람들이 행복해 보여서 좋아. 참. 네, 아침입니다.
일단은 여행자 거리 가서 지금 내일 새벽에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새벽까지 공항 가는 픽업 차량 예약이 자꾸 안 돼가지고 업체를 직접 가던가 뭔 수를 좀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지금. 확실히 사막이라 지금 아침인데 다 닫았어. 보통 이제 여행지들은 지금 한창 때거든요 이제. 와, 여기는 근데 어제 웃긴 게 10시까지 약간 무슨 오후처럼 다니더라고. 그러니까 해가 엄청 늦게 져. 9시쯤 돼야지 해가 지니까 엄청 늦게까지 다니고 아침에는 다들 자나 보네. 지금 이제 시간이 한 3시 넘어가고, 와, 4시인데도 이제 거의 한낮 대정오 같아 날씨가. 지금 너무 해가 뜨거워서 처음으로 모자를 좀 썼고 선글라스도 쓰고 이제 투어하러 갑니다. 여기가 여행자의 거리인데 어제 도착하자마자 이제 환전하러 온 곳이죠. 지금 낮이라 사람이 많이 없어. 한 저녁쯤 돼야지. 어제도 한 7, 8시쯤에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투어 끝나고 오면 사람 많겠다. 진짜 건조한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우리 한국의 그 찜통더위보다는 좀 덜합니다. 돌아다닐 만은 해요. 좀 뜨거울 뿐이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저기 남미에서 뭐 제일 건조하다고 그랬는데 모르겠다. 모자 쓰면 안 되겠다. 모자를 벗으니까 이 육즙이 다 안에 갇혀 있었네. 이거 봐봐. 아, 줄줄 샌다 새. 아, 개덥다. 이게 이제 달의 계곡으로 들어가는 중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계의 머리 같다고 붙여진 뭐 거시 이름이 있는데 뭔진 모르겠다. 아, 근데 사실 그냥 선셋 보려고 신청한 건데 고생하네. 의도치 않게. 다음부터는 투어를 좀 알아보고 해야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1시간 트레킹을 한다고 합니다. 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선글라스 꼈는데도 눈에 모래가 들어가네. 샌들 신고 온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트레킹화를 신으라고 했는데 제가 신발을 세탁을 해서 더럽히고 싶지 않아서 <laughs> 그냥 샌들 신었습니다. 근데 이런 찐 사막은 또 처음이네. 지금 이제 트레킹 한 2, 30분 정도 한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아마 끝인 것 같은데 이 가는 풍경이 좀 미쳤네요. 이거는 아까 차에랑 초입에만 했을 때도 이게 뭐야 이랬는데 어우, 다른 행성에 약간 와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 뭐 생전 처음 보는 광경이라 신기하긴 하네요. 물이 덮여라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.
여기 미쳤다. 야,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정착역이죠. 화성입니다. 화성. 아유, 멋있어. 아, 바람 진짜 많이 부네. 진짜 멋있네. 여기 진짜 멋있다. 저희가 손에 엄청나게 고운 모래를 보는 느낌인데 눈으로도 안 담기는 것 같아. 이게 눈으로도 안 담깁니다. 저기 실제로 내가 처음 보는 색이야, 태어나서. 와, 샌드 색깔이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색이야. 어우, 이질감이 막 느껴지네. 와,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색이라. 는 이제 내려가는답니다. 이거 모래 봐라. 이거 내가 이거 운동화 신고 왔으면 다 조졌다. 이거 선견지명이다 이거는. 아, 이제 선셋 보러 가야 되거든. 눈이 즐겁긴 한데 씻고 좀 쉬고 싶습니다. 아까 그 물을 다 먹고 드디어 새로운 물을 얻었습니다. 개비싸 이거. 씨. 저기 화산도 보이네. 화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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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산. 얼굴이 모래가 가득한 느낌이야. 선셋을 보기 전에 이 다이닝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약간 남미의 투어에는 이 다이닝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. 드디어 sunset spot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도 아까 거기 봤던 데 같네요. 크레이터 같이 생긴. 굉장히 이쁩니다. 선셋은 좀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. 일출 일몰은 해가 항상 되게 신기한 게 저 해는 항상 지구 어디에서든 똑같은 건데 참 해는 그대로인데 내가 어디에서 보느냐에 따라 느낌이 참 많이 다르다는 거? 어떤 곳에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어떤 상황에서 보는지에 따라서 정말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거? 이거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해를 보러 다니나 봐. 해가 지는 거, 해가 뜨는 거에 그래서 이렇게 미치는 것 같기도 하고 새해 또 미치잖아요. 이 평생에 볼까 말까 신기한 것들을 많이 보니까 이제 이런 진짜 대단한 것들을 봐도 진짜 멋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<laughs> 전부 다 담기지는 않는 것 같아. 이 마음이나 이 내 영혼으로 이렇게 흡수가 되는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. 그때도 한번 저기 뭐야 미니콩카르를 갔다 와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항상 여행지는 어디를 가느냐 보다는 어느 곳에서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만큼만 보이는 게 진짜 맞는 말 같아. 여행지가 중요한 게 아니다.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.
숙소로 이제 가는 중 버스에서 내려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. 내일 저기 깔라마 공항까지 이동해서 뭐 산티아고 가는 거야 내일 가면 되는데 이제 다음 목적지로 어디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타카마는 이렇게 끝을 내고 나는 그 사막도 사막이지만 개인적으로 이 아타카마의 이 산페드로 아타카마의 그 여행자 거리 분위기가 너무 좋아. 예, 옹기종기 모여 있고 여행지 느낌이 좀 나가지고 밤에는 이렇게 되게 선선합니다. 그리고 잘 때 어제 새벽에 문 열어놓고 자는데 이불 따로 안 덮어도 딱 알맞게 잠이 잘 자가지고 일단 숙소로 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밤 되니까 사람 많아졌어. 아, 겁나 많네.